오늘 알려드리는 세 가지 이티에프를 지난 십 년간 매월 무지성으로 백만 원씩 적립식 매수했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통장 잔고는 최대 삼억 원 이상, 못해도 이억 원에 가까운 금액으로 불어나 있을 텐데요. 삼천 개 이상의 선택지가 있는 ISA 계좌에서 어떤 주식, 이티에프를 매수해야 할지 혼란스럽고 머리가 아프시다면 오늘 이 영상으로 고민 끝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 개의 이티에프의 경우 십 년간 꾸준히 장기 투자한다면 후회할 일 없는 이티에프이기에 저 역시도 ISA 및 연금저축 계좌에서 매월 자동 적립식으로 매수 중에 있는데요. 그 결과 벌써 저의 ISA 계좌와 연금저축 계좌의 잔고가 일억 원 이상으로 불어나 있는 상태이죠. 그중 제가 가장 많은 비중을 투자하고 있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이티에프는 한국판 에스씨에이치디인 미국 배당 다우존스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배당 성장 이티에프인 에스씨에이치디의 경우 ISA 계좌에서는 직접 투자가 불가능하기에 한국 자산운용사가 출시한 이티에프를 통해 간접 투자를 진행해야 되는데요. 현재 시장에는 타이거, ACE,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환헤지 상품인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H 상품까지 총 네 개의 이티에프가 운용 중에 있습니다. 그럼 왜 제가 한국판 에스씨에이치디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국내 상장된 이티에프 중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세 가지만 꼽자면 수수료, 안정성, 절세를 포인트로 잡아볼 수 있는데요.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세계의 자산 운용사가 출시한 만큼 경쟁이 매우 치열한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해당 이티에프들의 총 보수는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상장된 이티에프 중 가장 낮은 수준이죠. 물론 숨어져 있는 비용인 기타 비용까지 합한다면 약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영구 퍼센트 정도로 미국 시장에 직접 투자하는 에스씨에이치디의 수수료인 영 점 영육 퍼센트보다는 비싸지만 국내 상장된 주식형 이티에프의 평균 총 수수료가 영 점 삼육 퍼센트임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매력적인 수수료 요율이죠. 저는 세 개의 상품 중 기타 비용을 합쳐 총 보수 비용이 가장 저렴한 ACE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 투자하고 있지만 사실 세 개의 이티에프의 수수료 및 성과가 비슷한 수준이기에 다른 이티에프를 선택하더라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안정성 측면인데요. 미국의 대표적인 배당 성장 이티에프 에스씨에이치디를 추종하기에 기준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의 배당을 지급할 뿐만 아니라 지난 십 년간 매년 십 퍼센트 수준의 배당 성장률도 보여준 최고의 이티에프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지난 십 년간 매월 백만 원씩 투자했다면 매년 배당이 성장하면서 연 구백만 원, 월로 환산 시 칠에서 팔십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에 분기배당을 하는 에스씨에이치디와 다르게 한국에 상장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의 경우 월배당으로 심리적으로 장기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는 큰 강점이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매월 배당이 들어오기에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주식수가 늘어나면 월 받을 수 있는 배당이 늘어나는 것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모아가는 느낌으로 투자를 진행할 수 있게 되죠.
저 역시도 매월 들어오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배당 입금 알림을 받을 때 당장 사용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현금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심리적 안정감과 목표하는 월 배당 금액을 모으기 위한 목표의식이 생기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배당을 지급하는 주식 이티에프를 모아가기에 가장 좋은 계좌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ISA 계좌입니다. ISA 계좌의 경우 최대 사백만 원, 일반형의 경우 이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이 제공되기에 미국 배당 다우존스 또는 에스씨에이치디를 일반 계좌에서 투자했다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차감하고 배당이 입금되지만 아이에스에이에서는 배당금 이백에서 사백만 원까지 세금이 없고 삼 년간 해당 금액을 넘더라도 구 점 구 퍼센트로 저율 과세가 되는 큰 강점이 있죠. 여기에 종합과세가 되지 않은 분리과세는 덤이고요. 하지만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아쉬운 점을 찾아보자면 해당 이티에프는 최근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인데요. 그런 만큼 우리에게 익숙한 나스닥을 추종하는 대표 이티에프 큐큐큐보다는 낮은 연평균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이 년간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나스닥 지수 이티에프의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십이 점 육 퍼센트, 십구 점 구 퍼센트로 칠 퍼센트 이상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연평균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 이상으로 정말 엄청난 성과를 보여왔지만 역시 지난 십 년간 최고의 이티에프 중 하나인 나스닥 추종 이티에프의 벽을 넘어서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두 번째 이티에프, 나스닥 추종 이티에프인데요. 너무나도 유명한 이티에프인 만큼 국내에서도 열 개 이상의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 상품이 상장되어 운용 중에 있습니다. 해당 이티에프 역시 경쟁이 매우 치열한 상황이기에 KODEX 미국 나스닥 백 티알 상품의 경우 총 보수율이 영 점 영일 퍼센트보다 낮은 영 점 영영구구 퍼센트로 주식형 이티에프 중 가장 낮은 수수료 요율을 보여주고 있죠. 지난 십 년간 이십 퍼센트 가까운 연평균 수익률을 국내에서 상장된 주식 이티에프 중 가장 낮은 수수료 요율로 투자할 수 있다니 이보다 더 중장기 투자에 적합한 이티에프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폭발적인 성장률만큼 앞서 소개해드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비해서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트에서 보이는 것처럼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 비해 상승과 하락폭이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천이십이 년 연 수익률만 비교해보더라도 미국 배당 다우존스 에스씨에이치디의 수익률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인 반면 나스닥 지수 큐큐큐의 경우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변동성이 견디기 어려운 분들이라면 저와 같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나스닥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혼합하여 투자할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한다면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비중을, 변동성이 조금 높더라도 수익률을 높이고 싶다면 나스닥 백 이티에프의 비중을 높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이티에프는 인도 지수 추종 이티에프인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나스닥 백의 경우 모두 미국에 상장된 기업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에 미국 이외에 신흥국을 투자하고 제이의 중국이 될 수 있는 나라를 찾는다면 저는 인도 지수 추종 이티에프를 추천드립니다. 최근 중국과 미국의 갈등이 격화되면서 중국에 있었던 제조업이 인도로 이동하고 있는 상황이고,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중국과 달리 아직까지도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나라가 인도이죠. 실제로 최근 칠 퍼센트대에 가까운 고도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고 그 질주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인도의 제조업이 성장하고 국민의 소득 수준이 지금보다 개선된다면 십사억 명의 인도 국민들의 주식 투자 역시 자연스럽게 증가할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국내에서도 미국 시장과 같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수익률이 좋은 주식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코스닥 투자금이 압도적으로 많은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자신에게 익숙하고 상대적으로 투자가 편한 자국 주식을 매수하는 경향은 인도에서도 동일하게 발생할 텐데요. 그렇기에 이는 자연스러운 인도 주식의 상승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지난 일 년간 인도 지수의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보여왔는데요. 약 일 년 전 국내에서도 두 개의 인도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가 추가로 상장되면서 수수료율 역시 영 점 일구 퍼센트, 총 보수 비용까지 포함하여 영 점 이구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이는 미국에 상장된 인도 이티에프 아이엔디에이에 비하면 절반 수준에 가까운 수수료 요율인데요. 현재 아이엔디에이의 총 보수 비용은 영 점 육사 퍼센트로 인도 지수의 투자를 생각한다면 세금 혜택뿐만 아니라 수수료율 역시 훨씬 매력적이기에 미국에 상장된 이티에프가 아닌 ISA 통장에서 KODEX 인도Nifty 오십를 투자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ISA 계좌에서 무엇을 투자해야 될지 모를 때 그냥 믿고 사도 되는 이티에프 세 개를 추천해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안정적이면서 배당을 모아가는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ACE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내 계좌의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KODEX 미국 나스닥 백 티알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미국이 아니라 신흥국, 성장하는 국가에 분산 투자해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인도의 오십 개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KODEX 인도Nifty 오십까지 추천해드렸는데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소개해드린 세 개의 이티에프 중 어떤 이티에프가 가장 성과가 좋을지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세 개의 상품 모두 투자를 하지 않았을 때보다 투자를 했을 때 여러분의 자산이 불어나는 것 역시 구십구 퍼센트 확실하죠. 저는 여러분들이 상품에 대한 고민으로 망설이고 투자를 미루기보다는 오늘 소개해드린 이티에프 중 원하는 스타일의 이티에프를 골라 지금 당장 ISA 계좌에 투자를 시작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서 시뮬레이션을 통해 보여드렸듯 세 개 중 어떤 이티에프를 선택해 십 년 전부터 매월 백만 원씩 투자했다면 여러분들의 계좌에는 최소 이억, 최대 삼억 원이라는 돈이 찍혀 있을 테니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티에프의 종류, 포트폴리오의 구성보다 십 년간 꾸준히 투자했다라는 점인데요. 아무리 의지력이 강한 사람이더라도 매월 십 년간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투자를 이어나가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 ISA 계좌에서 투자를 자동화하는 방법과 어떤 증권사를 선택해야 기능 및 가장 유리한 수수료 혜택을 제공하는지까지 정리해 공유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자동화하는 그날까지 넛지플래너 스너치였습니다.